를 그냥 지나치고 말로만 축하한다고 하면은 섭섭한 남편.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예수님이 오늘 부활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기념하는 겁니다. 이 부활주일을 어떻게 기념하느냐에 따라서 죄송한 말이지만 좋은 성도, 나쁜 성도, 아니 그럭저럭한 성도, 좀 말이 이상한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활주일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이 기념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오늘 제 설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러분의 지금 이 순간의 아멘 소리예요. 뭐냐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제가 질문하면은 아멘하고 대답하셔야 돼요. 그렇죠? 근데 제가 다 일일이 여러분이 아멘을 하는지 노멘을 하는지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하면은 아멘 하면서 어떤 표시를 하냐면은 자, 손을 들고 저한테 이렇게 하트 표시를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 아, 전부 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라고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아, 이거, 이거 뭐 안 하신 분들이 많아. 이거, 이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부활하셨음을 믿는 이 바탕이 없으면은 설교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는 이 믿음은, 아멘의 이 대답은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전에 쭉 내용을 살펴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금요일 날 십자가에 엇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 향품을 가지고 갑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십자가에서는 얼른 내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싸서 그냥 무덤에 안치시켰어요. 그러니까는 정상적인 장례 절차를 밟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 가서 그 시체의 향품을 바름을 통해서 시체가 썩어갈 때 냄새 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갔어요.
오늘 마태복음의 말씀은 거길 무덤에 갔는데 큰 지진이 일어나면서 천사가 굴을 돌려가지고 연 다음에 그 천사가 그 돌 위에 앉아 있다고 합니다. 지진이 나니까, 큰 지진이 나니까 그들이 두려웠어요. 천사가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너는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라는 말을 제자들에게 전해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달려갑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실을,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이 얘기를 해주려고 제자들 향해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평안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이 두 여자가 예수님의 팔을 붙잡고 경배합니다. 마태복음은 지금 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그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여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갈릴리에서 만나자라는 말을 전해주라 라고 다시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박혀 죽으셨고 거기서 부활하셨는데 왜 하필이면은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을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이 예수님이 이 갈릴리에 대해서 참으로 애정이 많아요. 거기는 연약한 자들, 가난한 자들, 불쌍한 자들, 아픈 자들, 정말 위로를 받아야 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거의 삼 년이란 그 사역을 어디서? 거의 가장 주된 장소는 갈릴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제자를 만납니다. 그리고는 말을 합니다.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고 너희는 세례를 베풀고 그들을 가르쳐서 제자를 삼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부활절에, 이 부활절에, 이 부활절을 가장 기념하는, 가장 아름답게 기념할 수 있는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 죄송합니다. 제가 부활절이라서 다른 봉투로, 부활절 헌금 봉투로 제가 놨습니다. 어? 부활절 헌금 놓는 거랑 그냥 일반 헌금 봉투 놓는 거랑 별 상관없어요. 하지만 그냥 오늘이 부활절이다 라는 것만 보여주려고 그거 놓은 거지, 이번 부활절이니까 특별한 헌금을 많이 내십시오 라고 한 거는 아닙니다. 즉, 부활절을 기념하는 데 있어서 헌금이 중요하다는 건 아니에요. 부활절에 기념하는 데 있어서 저는 중요한 것은 말씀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 부활한 후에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그랬어요. 뜻이 있겠죠. 만나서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너는 가서 제자를 삼아 세례를 베풀고 모든 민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라 라고 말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것이 포커스였어요. 다른 어떤 것을 기념하기보다는 가장 부활절을 잘 기념할 수 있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게 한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저는 가장 부활절다운 부활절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말씀은 가서 제자 삼으라는 거였어요. 한국은요, 금요일을 성금요일이라고 합니다. 미국은요, Good Friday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 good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홀리라는 단어랑 뭐 단어상 비슷했었대요. 그래가지고 아마 한국에서는 Good Friday. 그걸 또 한국에서는 또 그렇잖아요. 이거를 또 즐거운 금요일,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즐거운 금요일 하면은 아마 이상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 성금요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미국은 Good Friday. 그래서 한국은 금요일 날을 어떻게 지내야 돼요? 거룩하게 지내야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셨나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거룩하게 보내야 돼요. 근데요, 미국 사람은 안 그런 것 같아요. 왜? 좋은 날이니까. 저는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복된 소식이다라고 말합니다. 영어는 good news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복음에는 십자가의 그 달리심이 빠져 있습니까? 복음에는 그 예수님의 죽으심이 빠져 있습니까? 복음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심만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복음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신, 고통당하심과 죽으심과 살아계심이 다 선포된 것이 복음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죽으심도 복음이에요. 살아계심도 복음이고요. 저는 그래서 성금요일이라는 단어보다는 저 개인적으로는 Good Friday라는 말을 더 좋아합니다. 왜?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새롭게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복음이고 그러기에 저는 Good Friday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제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달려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 예수가 다시 사셨음을 우리 가족에게, 내 친구에게, 내 이웃에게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언제 달립니까?
세일하는데 오늘이 세일이 마지막 날이에요. 어떻게 합니까? 달려갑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여기서 가게까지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가게 안에 들어가서 달려가더라고. 혹시나 세일 품목이 다 떨어질까 봐. 우리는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 시간이 늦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달려갑니다. 우리는 너무나 세상적인 것에 많이 달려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부활절을 기념하는 가운데 우리가 좋은 성도, 주님이 원하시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 사랑하는 친구에게 우리는 이 귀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제가 가장 미안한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현수, 지수, 예림이한테 미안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부, 부교역자가 없으니까 제 모든 목회 포커스가 우리 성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애들은 뒤처져 있어요. 여기는 지금 다 설교 말씀 듣는데 우리 애들은 지금 딴 데 가 있어요. 우리는요, 이 귀한 복음을 가지고 내 자녀에게 가시길 바랍니다. 내 자녀들이요, 오클라호마에 있어요. 내 자녀들이요, 버지니아에 있어요. 내 자녀들이요, 캘리포니아에 있어요. 그들이 거기서 신앙생활 잘하겠지? 아니요. 우리는 그들에게 달려가서 이 귀한 복음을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너희가 이 복음을 들고 모든 민족들에게 달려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은 애틀란타에서 많은 대도시에서 아시안 혐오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것이 꼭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발생한 아시안 혐오일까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엘에이 폭동 때도 우리 원치 않는 우리 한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African American 제가 그냥 죄송하지만 제가 다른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흑인이란 단어를 쓰겠습니다. 네, African American 그, 그 와중에서도 그분들이 한국분을 도와주고 막아주신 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림이 친구가 학교 예림이 친구가 African American 아이예요. 근데 그 아이가 예림한테 와서 그랬답니다. 요즘 아시안 혐오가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이게 협박인지 <laughs> 아니면은 어 뭐랄까 관심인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예림이가 얘기하는 거 보니까 관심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런 아시안 혐오 속에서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우리 모두가 모두가 한 민족임을 인정하면서 우리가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교회 이름은 원래 로턴 한인 나사렛 교회입니다. 근데 저는 이름을 한 자 빼요. 로턴 나사렛 교회다라고 우리 달력에 보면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는 우리 교회가 단지 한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로턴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좋아해요. 우리 교회가 이제는 로턴 지역에서 주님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로턴 이름을 썼을 때는 내가 이 지역에서는 이 교회의 사명을 다하겠다는 의미예요. 아마 여기 전에 이름을 지었던 목사님 좀 더 통, 통이 좀 더 크셨으면 우리 한국에 있는 지구촌 교회처럼 지구촌 교회다, 지구를 향해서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은 이게 로턴 이름을 썼을 때는 내가 이 로컬 지역에서 내가 교회 사명을 다하겠다는 의미에서 로턴 이름이라는 이름을 쓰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로턴 지역에 주님의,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좀 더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제는 내년에는, 내년에는 계란들을 저희 이 에그를 이 여기다 다 뿌려놓은 다음에 우리 앞에 있는 동네 사람들한테 다 불러가지고 우리 같이 와서 egg hunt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번 추수감사절 때는 저 밖에다가 터키 쫙 깔아놓고 이 주위 사람들한테 와서 야, 우리 다 같이 터키 먹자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건 제가 우리 교회가 유리창 깨졌을 때 가장 처음으로 느꼈던 거, 이제는 우리 교회가 문을 열어야 된다. 이 지역 사람들에게 정말 local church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어요. 근데 그들이 아시안 혐오 때문에 유리 깬 건 아니에요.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우치게 하려고. 이 교회가 로턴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는 교회가 되어야 함을 깨우치기 위해서 우리한테 그런 걸 준다 생각을 합니다. 제가 원래는 항상 설교하기 전에는 인사를 합니다. 근데 오늘 인사를 안 했어요. 그렇죠? 이 시간 우리 인사합시다. 너도 잘하십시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너, 당신, 아, 너도, 그러니까 당신도 잘하십시오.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시길 바랍니다. 어? 너도 잘하십시오. 제가 원래는, <laughs> 우리, 제가 원래는 인사를 어떻게 할까 처음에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우리 정민서 성님 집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너나 잘하십시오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너나 잘하십시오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니까 doesn't matter about me. 나는 상관없어. 어? 내가 이렇게 하든 나는 상관없는데 너나 잘해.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아니, 이게 말에 힘이 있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가지고 고민 끝에 너도 잘하십시오. 이 말은 뭡니까? 내가 잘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본이 되겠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믿음의 삶을 살아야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교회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많은 교회들의 문제가 너나 잘하십시오. 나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나는 내가 알아서 내, 나, 내 나름대로 신앙생활 잘할 테니까 교회 나오든 안 나오든 봉사를 하든 안 하든 하든 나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이나 똑바로 잘 하십시오. 이것이 지금 현재 교회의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절날 제자를 삼으라고 합니다. 제자를 삼는다는 것은 내가 그분에게 가르쳐서 누구의 삶을? 첫 번째 내 삶을, 더 나아가서 누구의 삶을? 예수님의 삶을 본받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너나 잘하십시오. 이거는 절대로, 이 말로는 절대로 제자 삼을 수 없어요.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저는 부활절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전 부활의 증거를 전하지 않아요. 이미 여러분께서는 이 저에 대한 이 사랑의 표시로 부활을 하셨음을 믿고 있는데 제가 거기에다가 여러분에게 부활을 증거를 댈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 이 부활절을 온전히 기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소식을 가지고 달려가십시오. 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good news, 예수님이 죽으셨고 살아나셨음을 선포하십시오. 먼저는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 사랑하는 친구에게, 더 나아가서는 우리 주위에 있는 우리 모든 주민들에게 이 복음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잘할 테니까 윤기준 목사도 최대한 순종하면서 최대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테니까 여러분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열심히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지킴을 통해서, 이 말씀을 행함으로 인해서 좋은 성도, 나쁜 성도, 좋은 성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금 무엇 때문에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기념일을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나는 이 부활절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 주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제자를 삼는다 하면서 너나 잘해, 당신만 잘하면 돼, 이 마음을 가지고 제자 삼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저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온전한 부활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그 일을 이뤄가며 참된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온전하고, 온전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특별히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갈수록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 교통하심이 내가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 위에 영원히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다 가지 마시고 다.